정말 시작하자마자 막무가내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. 변칙수 중에서 아주 이제 대표적인 건데, 여러분들이 이래서 이제 겁나가지고 한 칸을 잘 못 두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어떤 경우냐면 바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 걸칠 때 한 칸으로 받으면은 이제 이렇게 바로 온단 말이에요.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뭔가 여유를 줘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한 다음에 나중에 또 오면 몰라요. 근데 아예 이걸 안 하죠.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뭐 받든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받든지 뭐 여러 가지를 둘 테니까 이걸 아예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아예 그냥 압박을 딱 해버리는 건데, 날일자 안 두고 위로 두는 걸 갖다가 그렇게 후회할 수가 없어요. 그죠? 아, 나 이거 깝깝한데. 그렇다고 이렇게 받으면 이건 여러분 간단하게 말해서 이렇게 교환이 됐다라고 했을 때 요 활용은 엄청나게 활용된 겁니다. 백이 여기를 이렇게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그냥 흑이 손을 빼도요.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지금 이 자체가 활용이 된 거잖아요. 백이 한 번 더 둬야지 집인데 이 자체가 돼도 하나 이거 두고 단수 치고 이렇게 활용을 당하면 이거 자체로도 많이 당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의도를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, 의도는 뭐냐? 백이 움츠려들게 만들게 하겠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움츠려든다는 거는 상대방의 의도에 완전히 걸려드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여러분 이게 상황이 좀 다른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어떤 경우가 있냐면 두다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될 때가 있어요. 뭐 이렇게 이제 두다가 보니까 영 불리해요. 상황이. 완전히 불리한 상황에서는 뭐 이런 걸 두고 이렇게 넣을 때 이런 식으로 지킨다든지 그냥 귀를 확실하게 지켜두는 거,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지킨다는 거. 이게 겁나서 이제 못 두시는데 요거는 사실 이어서 그렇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나와서 끊더라도 이어버리면 두 점이 잡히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른 건데, 뭔가 좀 흑돌이 곳곳에 이렇게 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이럴 때 이렇게 다가오면은 아, 이건 알았어, 아, 내가 참을게 하고 이제 이렇게 둘 수 있지만, 그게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대놓고, 그냥 거의 뭐 대놓고라고 얘기하죠. 대놓고 이렇게 왔을 때는 그렇게 이렇게 소극적으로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이제 소극적으로 두면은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두 칸으로 딱 씌우면 뭔가 좀 봉쇄당한 느낌도 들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두고 싶지 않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정석에서 나오는 건 뭐라 그래요? 이게 뭐 바둑책에 아주 기본 중에 기본으로 나오는 것은 여기서 이렇게 두라는 거죠. 이거 두면 뛰면은 같이 이렇게 한 칸 뛰어라. 뭐 이게 아주 대표적인 것 같아요. 이거 두면은 뭐 여기 이렇게 입구자 두면 이렇게 붙이고, 그죠? 그때 여기 날짜 가면은 이때가 중요한데 여기서 뭐 이렇게 한 칸 뛰어야 된다. 그러면 이제 흑이 이걸 젖힐 것인데, 이때 막으면 단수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양쪽에 끊기는 맛이 생기니까 이때 백이 주의할 점은 이걸 젖힐 때 이렇게 꼭 여기를 호구 칠 줄 알아야 된다. 뭐 이게 거의 대표적이에요. 그죠? 예, 여러분도 아마 바둑책 좀 보신 분들은 한 번씩은 다 요 모양을 보셨을 겁니다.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. 근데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돼도 백이 나쁠 건 하나도 없어요. 왜 나쁠 게 없냐면 흑돌이 요 돌이 괜히 곰마입니다. 예, 곰마만 돼 있어서 자체로 피곤해요. 그러니까 너무 그 흑이 빨리 이제 이런 걸 두면 안 된다는 거죠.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다가왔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둬도 사실은 뛰어나가면은 쉽지 않다. 근데 백이 여기서 이제 프로들은 이렇게 와요. 조금 더 강력하게. 이렇게 강력하게 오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뛸 때 이걸 붙이는 게 좀 더 좋다는 거죠. 한때 굉장히 유행했었죠, 이 수법이. 왜 그러냐? 이걸 늘면은 그때 이걸 같이 뛰었을 때 요 끼우는 뒷맛이 있거든요. 그렇다고 흑이 이걸 두기에는 너무 대악수가 되기 때문에 요걸 못 둔단 말이에요. 그러면 백은 여기를 지금 다가와서 이렇게 한 칸 뛰면 요쪽에 그 자세가 엄청 좋죠. 거기다가 흑을 갖다가 압박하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흑은 여기 그 끼우는 것이 계속 신경이 쓰이니까 그렇다고 요렇게 지키기도 좀 싫고 이거 너무 이제 두터우니까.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 압박감을 주게 하려면 이걸 뒀을 때 이렇게 다가오고 여길 둘 때 이걸 붙이는 수가 좋습니다. 만약에 젖힌다면 이건 막으면 그만이니까. 막으면 요 끊는 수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다시 이으면 급소는 역시 여기 뛰는 거예요. 요 끼우는 수를 계속 엿보면은 흑이 불편해가지고 둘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걸 유도해야 됩니다. 여기 뛰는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 자, 요게 이제 조금 더 급박하게 상대방을 압박하는 느낌이고, 그러면 아우 나 이거 싫은데 아우 그냥 여기 씌워야 되겠다. 그러면 이거 넘어가면 됩니다. 이렇게. 요거는 넘어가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또 지키면 백이 또 선수잖아요. 백이 손 빼면 돼요. 원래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. 이 모양에서 여기 둘 때 이거 두고 여기 두면은 여러분 이거 둘 때 원래 백이 후수잖아요. 근데 흑이 이걸 둔 거예요. 한마디로. 이걸 두니까 백이 이렇게 손 뺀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이걸 손 뺄 수 있다는 것 자체 백이 흑이 여기 안 두고 지금 다른 데 둬야 될 확률이 높잖아요. 근데 그걸 손 뺐으니까 아까 같이 된 거는 전혀 당한 게 아닌 거죠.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뭐 이렇게 씌웠는데 여기 두고 이걸 지킬 때 이렇게 손 빼는 거는 이게 은근히 흑이 잘 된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흑이 잘 된 게 아닙니다. 이 모양은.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여기 내 응원군이 있잖아요. 응원군이 있을 때는 좀 여유 있게 두려면 여길 두고요. 이거 두실 때 이렇게 뛰면 됩니다. 이걸 아시면 되고, 또 한 가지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두려면 여기를 다가서고 이거 둘 때 이걸 붙이는 게 좀 더 타이트해요. 예, 여기 두면은 이걸 이쪽을 뛰는 게 아니고 여기를 뛰는 게 급소라는 거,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끼워 있는 게 있기 때문에요. 자, 그러면 이제 겁나는 거는 사실 그거보다 이런 거예요. 뭐 이런 거 왔을 때 아, 이거 두면 어떻게 돼요? 이게 겁나시죠, 사실은. 이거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이으시면 됩니다. 이으시면. 예. 이으시거나 여기를 막으면 됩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악수가 될 수가 있는 게 이쪽 날일자 들어올 때 오히려 이렇게 날일자 들어오면 이렇게 받기가 좋잖아요. 요 교환이 없으면 이렇게 받을 수가 없는데 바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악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
넘어가면은 백이 여기 하나 붙이고 넣을 때 이렇게 꽉 이어가지고, 예, 이거 두면 이렇게 뛰어서, 예, 요 두 점하고 요 돌하고 공격을 하면 됩니다. 이쪽을 가면 이거 호구 치는 자세가 또 좋잖아요. 그죠? 귀는 지킬 대로 지켰고. 그러니까 안정감 있게 두시려면은 만약에 여기를 두면 이걸 막으세요. 찌르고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. 붙이면 됩니다. 여기를. 두면은 이어서. 그죠? 요거 두 점이 지금 여기 백 철벽에 달라붙어 있는 거니까 백이 못 싸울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이건 일단 내 걸 지키면서 두기 때문에 훨씬 편하죠. 겁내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럼 이렇게 날일자로 올 때는 이것도 이제 신경 써야 되죠. 이거는 그냥 3-3을 두시면 돼요. 이렇게. 3-3을 지키는 것 자체가 좋은 자리예요. 예. 흑이 지금 두는 걸 막았으니까. 뛰면은 그냥 같이 이렇게 뛰고. 예. 양쪽이 다 급하잖아요. 백이 훨씬 유리합니다. 백은 집 모양을 갖추고 지금 빠져나오는 거고 흑은 집 모양이 없이 빠져나오는 거기 때문에 유리한 싸움이라는 거예요. 백이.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바로 여기를 오는 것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상대방을 얕보고 두는 수인데 그 얕보고 두는 수에 완전히 걸려드시면 안 해요. 완전히 바둑 시작하자마자 막무가내 두는 거거든요. 이거는 확실하게 혼내주셔야 됩니다. 혼내주는 방법은 여기 두는 거, 그리고 이렇게 다가오는 거. 약간 받는 방법은 다르다. 근데 이걸 옛날에 또 바둑 배우신 분들은 여기가 급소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럼 이거 두면은 또 이렇게 두셔가지고 <laughs> 예, 이게 오목 두는 게 아니거든요. 바둑 두셔야지 오목 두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뭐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. 아, 여러분 이렇게 두시는 건 안 좋습니다. 옛날에 배우신 분들 중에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. 다가오면 여기로 압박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둔다. 그리고 만약에 흑돌이 많다. 아, 흑이 여기 뭐 이렇게 응원군들이 많다. 가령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 다가온다. 그러면은 이거는 얼른 붙이고 이렇게 한 칸 뛰셔가지고 귀를 지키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이거는 15집 만들고 두는 게 훨씬 더 편하죠. 불리한 싸움을 할 이유가 없죠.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먼저 확인하시는 게 이 변칙수에 대응하는 좋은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